다낭 해변과 사람들. 베트남은 남북으로 길게 늘어진 인도차이나 반도의 동부와 남부에서 바다와 접하고 있어 푸른 바다와 어우러진 자연 환경이 아주 아름답다. 베트남 중부지방을 대표하는 다낭시에는 마이키 비치라는 아주 긴 아름다운 해변이 있어 지구촌의 젊은이들 뿐만 아니라 은퇴한 노장년층이 이곳에 와서 관광과 휴양을 즐기고 있다. 마이키 비치로 많이 알려진 다낭 해변은 수심이 아주 얕아 어린이들과 노인들도 안전하게 해수욕을 즐길 수 있다. 다낭 비치는 고운 모래가 두텁고 길게 해변을 감싸고 있고 바다 수심이 깊지 않아서 사람들이 어머니 젖가슴같이 친근하게 접근할 수 있다. 바닷속으로 수십 미터를 걸어 들어가도 어른이 허리를 넘지 않는 곳이 많다. 한낮에 다낭 비치 바닷물 속에 몸을 담그면 어머니 자궁 속 같이 따뜻하여 물 밖으로 나오기 싫을 정도이다. 애나 어른이나 그 당시를 기억할 수 없을지라도 온몸의 느낌으로 그 따뜻함과 포근함을 소환할 수 있을 듯하다. 맨발로 걷기가 건강에 좋다는 최신 유행 정보에도 실천하지 못하고 머뭇거렸는데 이곳에서 아침 저녁으로 맨발로 해변을 걸으며 다낭으로 여행하기로 결정한 것을 아주 잘했다고 자평하고 있다. 베트남 사람들은 농수산업과 관광업의 전통과 신기술을 활용하는 데도 뛰어난 안목을 갖고 있는 듯하다. 물론 인구가 많아 저렴한 인건비에서 비롯되는 상품의 가격 경쟁력이 밑바탕이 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일 것이다. 다낭을 찾는 글로벌 시민 대부분이 베트남 상품의 가격 경쟁력을 부러워하고 있다.
이참에 한 국가에서 국민의 세금으로 국가를 운영하는 정치인과 공무원들이 물가 관리를 우선적으로 해야 국민이 실패 없이 안전하게 잘 살 수 있다는 논리를 이해하길 바라며 낮은 물가의 다낭 해변을 맨발로 걸으며 생각에 젖어본다. 다낭 해변에는 해변 바와 레스토랑이 해변에 바로 연결되어 있어 관광객들이 해수욕과 백사장 위에서 액티비티를 하며 음료와 음식을 쉽게 즐길 수 있다. 젊은 관광객들이 다낭비치를 찾는 이유 중에 하나일 것이다. 저 푸른 하늘과 흰 구름, 그리고 푸른 바다가 하나같이 어우러지는 광경이 아름답지 않은가. 원래 하나가 분리되어 오케스트라가 연주하듯 하나의 마음으로 신비한 광경을 연출하고 있는 듯하다. 사물들을 비교 대조하여 구별하고 구분하며 개념을 잡아가는 연구 방법을 자주 사용하는 관찰자의 시각에서도 저 하늘과 구름, 그리고 저 포말로 부서져 밀려오는 파도는 어디가 어디까지이고 저것이 무엇인지조차 구별할 수 없을 정도로 서로가 짝짓기 하듯 뒤엉켜 하나같이 신비하게 보인다. 잠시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낭 해변 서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많은 베트남 전통 배들과 어선들이 정박해 있는 곳에 이르게 된다. 현대식 관광 상품과 대조를 이루듯 한쪽에 조용히 어선들이 정박해 있는 모습이 황혼의 고즈넉함과 평온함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나 다낭에는 여유와 휴양이라는 한가함만이 아니라 치열한 비즈니스의 세상도 펼쳐지고 있다. 한강 주변에 위치한 한 시장에는 저가 노동력으로 생산된 많은 상품들이 소비자들을 유혹하고 있다. 산업화 초창기에는 신기술의 도입과 모방으로부터 소위 말하는 짝퉁 상품으로부터 제조업의 발전이 시작되는 것 같다. 타 개발도상국의 발전 과정을 분석해보면 이해할 수 있는 시장의 역사이다.
베트남의 산업발전과 베트남의 미래를 짐작할 수 있는 근거들을 시장에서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이곳은 엄숙하거나 장중하기보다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관광객들을 유혹하고 있는 아담한 핑크 성당이다. 베트남은 종교시설을 관광상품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 듯하다. 아담한 예쁜 성당입니다. 한시장 주변에는 맛집들과 카페들이 몰려있다. 많은 관광객들을 태운 버스들과 오토바이들이 끊임없이 오고 간다. 한강뷰 이 층 카페에 앉아 푸른 강물을 바라다 보고 있다. 바다와 연결된 강물인 듯 강 위로 바닷내음이 바람에 실려 나에게 다가온다. 오토바이와 차량들이 토해내는 경적소리와 매연이 나의 눈과 코, 귀를 자극하지만 그래도 흐린 하늘 아래 푸르른 강물 위를 스치는 바람은 시원하다. 묘한 대조가 이국적이지만 친절하게 다가온다. 와우! 갑자기 용다리 위 용의 입에서 불을 뿜어내고 있다. 베트남 사람들의 사업 수완은 아주 뛰어난 듯하다. 용을 신성한 동물로 여기며 사업 수완이 좋다는 중국 사람들조차도 용의 허리를 이용하여 교각을 떠받칠 생각은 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러나 베트남 사람들은 한강에 용다리를 만들어 이쪽과 저쪽을 연결하여 동서로 흩어졌던 사람들을 다시 만나게 해주고 상품의 유통을 원활하게 해주어 지역에 활기를 불어넣어 주려는 듯 관광 상품으로 이용하고 있다. 이 용다리에서는 주말마다 용의 입에서 물과 불을 뿜어내어서 세상 사람들과 주위 크루즈 배들까지 불러 모으는 기발한 아이디어로 비즈니스 매니지먼트를 하고 있다. 이런 퍼포먼스를 하는 용다리 주변으로 상권이 형성되고 야시장도 활발하게 운영되는 모습을 보며 아직 개발도상국에 위치해 있는 베트남 사람들이 관광 상품을 만들어내는 안목에 놀라게 된다. 갑자기 용의 불쇼가 물쇼로 변하고 있다. 때마침 바람이 관광객 쪽으로 불어와 사람들이 물벼락을 맞은 듯 아수라장으로 변하고 있다.
갑작스러운 상황 변화가 용다리 불쇼와 물쇼를 관람하던 사람들에게 또 다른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는 상황이다. 다낭 해변 서쪽으로는 야생 원숭이들이 많은 원숭이 산이 해변과 바다를 감싸 안고 있고, 그 산 중턱에는 거대한 해수 관음상으로 유명한 영사가 있다. 베트남 전쟁 당시 보트를 타고 탈출하다가 목숨을 잃은 사람들을 기리기 위해 세워졌다는 해수 관음상이 육십칠 미터 높이로 바다와 사람들을 한눈에 내려다보며 안전한 항해를 기원하고 있다. 베트남에서 약 십이 퍼센트가 불교 신사지만 베트남 곳곳의 명산과 중요한 곳에는 국민이 안녕을 기원하는 불상들이 모셔져 있다. 지정학적 원인으로 외세의 침략을 많이 받은 베트남 사람들이 불심으로 안전과 평화를 기원하려는 듯 보인다. 다낭 비치 북쪽 끝자락쯤에 마블 마운틴이라고 불리는 신비한 산이 있다. 대리석으로 우뚝 솟은 산 가운데에는 여기저기에 동굴들이 형성되어 있다. 그 동굴 속에 파고다와 불상들을 모셔놓아 신비함을 불러일으키며 관광객들을 유인하고 있다. 신비한 자연과 종교가 결합되어 기발한 관광 문화를 만들어내고 있다. 산속에 이렇게 자연 동굴들이 형성되었다는 그것을 관광상품으로, 그다음에 종교시설로 이용하는 베트남 사람들의 아이디어에 신비함을 느끼게 됩니다. 용다리가 보이는 이 층 카페에 앉아 맞는 한강의 바람은 포근하여 친근하게 다가온다. 잔잔한 푸른 강물은 주위 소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안정시킨다. 낮은 물가에 낮은 바닷물과 수량의 변화가 거의 없는 한강의 잔잔한 평온함이 차량과 모토바이크에서 뿜어나오는 매연과 경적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어머니 품속 같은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는 듯하다. 다낭의 흐린 하늘에 편지를 써서 구름 위에 붙여 고향 친구에게 보내는 마음으로 이 영상과 글을 올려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